형이 보고 있지? 형이 보니까 잘했다니까.
와.
와! 아니 근데 이 대표가 저게 손흥민 친구라면서.
네. 네. 옛날 친구죠. 잃어버린 친구. 네.
내가 오늘 실력이 어떤지 한번 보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.
저요? 예.
일단은 동영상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
준비까지 하셨어요?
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지.
뭘, 어떤 걸 따라야 되죠?
손흥민이 경기 전에 몸푼.
네. 아, 경기 때 잘 나온 거 따라하면 안 돼요? 아, 몸풀 때.
경기 전에 몸푼.
몸풀 때. 오케이, 오케이. 몸풀 때. 아, 몸풀 때는 똑같이 하지 뭐. 네.
자, 일단
아, 이거 가능해요.
오케이, 바로.
바로요?
<laughs>
아, 진짜. 뭐야? 아, 이거 왜 좌측에 꽂는 거?
네.
꽂으면 되죠, 뭐. 뭐야. 뭐, 전문이야, 이건. 네. 오.
와!
와! 형이 뭐야, 이거 잘했다니까.
와.
봐야 믿어, 이거.
<laughs> 인정, 인정.
아.
와.
아, 대박, 대박.
아, 맞아, 됐죠?
인정, 인정, 인정. 자, 일단 인정이고 두 번째가 또 있어요.
별거 아니야. 아, 별거 아니야, 별거. 또 있어요?
두 번째.
몇 개 준비한 거야? 아, 나 이 새끼.
아니, 이 새끼라니.
멋있네. 아니, 멋있네.
<laughs> 가능?
야, 잘 차네. 가능하죠.
오케이.
양발잡이.
오케이. 와! 와!
아니, 근데 세리머니
봤지? 아니, 관중이 많아가지고. 아유, 말 안 할게. 그냥 보여주면 되니까.
와.
그냥 보고 있지? 슈팅을 두 번밖에 안 됐는데 땀이 너무 많이 나네. 야, 씨.
아, 진짜 인정.
이제요.
<laughs> 아, 마지막.
힘들다, 인정받기 힘들다, 형진이 형한테.
마지막 인정받을 영상입니다.
예. 또 있어요?
네.
<laughs> 마지막이죠?
마지막, 마지막.
아이고, 씨. 아이고, 흥민아. 잘 차네.
골대를 맞고, 골대를 맞추고 들어가야 되는 마지막입니다.
아, 고난이도네. 아이고.
아, 잠깐만, 자신감을 잃었는데? 자신감을 좀 잃은 것 같아.
아니, 내 취미가 골대 맞추기예요. 그냥 골대 맞추고 나오게 하는 건 잘하는데, 맞고 들어가게 하는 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
됐다. 와!
여기서 뭐 보고 있나?
인정, 인정. 아.
I'm 레이클럽.
아니. 아, 근데 진짜.
아, 슈팅 3번 때렸는데 옷이 다 젖었어. <laughs> 너무 더워 오늘. 와, 45도 맞네요. 46.7도.
아, 자.
네.
아, 진짜로 인정. 진짜 인정입니다. 진짜.
열사병 걸릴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아, 슈팅 3번밖에 안 하는데 왜 이렇게 땀을 흘리시는 거예요?
네. 제가 약간 그게 다한증 있어가지고요. 여기. <laughs> 그래서 카메라 보면은 땀이 나요.
자,
네.
아, 손흥민 선수 학교 때 어땠어요?
네. 네, 학교 때. 학교 때 뭐 공도 잘 쳤지만 본인도 잘 꾸미고, 잘 꾸미면 지금 보시면 아시나요?
아, 꾸몄다.
딱 패션이 괜찮았고,
아, 멋 많이 부리고.
예, 뭐 많이 많이 분다 해야 되나? 아, 좀 부렸어요.
<laughs> 아, 오케이.
예, 향기가 좋았어요. 향기가. 예.
자, 마지막으로 우리 손흥민 선수에게 영상 편지 한 번만.
네. 흥민아, 그 인스타 DM 보냈는데 확인 좀 해주고.
<laughs> 친구라며.
네? DM 확인해줘. 많이 많이 오지? 귀찮을 거야. 나여서 귀찮을 거야. 한번 확인해주고 한번 서울 오면 밥 먹자. 화이팅! 근데 그 흥민이보다 잘했다는 거 지워주시면 안 됩니다.
아, 뭐야, 그걸 지워달라고.
악플 달릴까봐, 악플 달릴까봐. 안 돼, 안 돼, 안 돼.